예, 우리 광주여대 글쓰기 실용 2주차 수업과 관련해서 줌으로 수업을 하다가 한 30분 정도 하다가 끊겼어요. 그러니까 이게 본래 이제 그 줌에 우리가 가입을 해서 이렇게 회의를 할 수 있도록 되는 걸 보면 40분 만에 자동으로 지금 끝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학교에서 그 계정을, 그러니까 비용을 주고 계정을 활성화시켜서 시간에 제한 없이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 지난번에는 또 그렇게 했었는데, 이번 2주차는 또 어떻게 되는 것인지 40분 만에 자동으로 종료가 되어서 우리가 중간에 수업을 하다가 중단하는 일이 생겼죠. 그래서 일단 그 문제는 제가 또 별도로 확인을 해서 3주차 다음 주에 수업할 때부터는 이런 일이 없도록 어쨌든 어떤 형태로든 내가 해 놓을 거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수업을 좀 하다 말아서 이걸 다음 주로 미루면 안 되니까 30분 분량 정도의 수업 영상을 내가 만들어서 단톡방에 올려놓도록 그렇게 할게요. 이걸 이제 예, 그리고 하여튼 오늘은 리포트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그런 점검사항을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줌으로 수업하면서 설명했던 부분도 있긴 하지만 간략하게 다시 정리를 해서 뭐 30분이 좀 뭐 조금 되지 않도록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올려놓겠습니다. 그래야 수업이 오늘 준비했던 수업이 다 마무리가 될 수 있을 테니까요. 자, 어쨌든 우리가 이제 글의 종류는 다양한데 어떤 종류의 글을 쓰던 간에 무엇을 쓸 것인가 하는 내용의 측면과 어떻게 쓸 것인가 하는 형식의 측면으로 나누어서 생각을 할 수 있고, 물론 어떻게 쓸 것인가가 꼭 형식의 문제만은 아니에요. 이게 조금 이제 그 제대로 이야기하면 형식이라고 하는 것은 그 어떤 내부, 글을 구성하는 내부의 어떤 문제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글을 시작할 때 서두, 앞부분, 서론 부분에는 어떤 내용으로 시작을 할 것인가, 그 다음에 본문, 본론에 해당하는 부분은 또 어떤 내용을 채워서 논의를 전개할 것인가, 그리고 마무리에 해당하는 이제 결론 부분에는 어떻게 또 전체적인 글을 마무리할 것인가, 이런, 이것도 이제 사실 글의 어떤 구성 형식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내가 이제 지금 말하고 있는 이 형식이라고 하는 것은 글에서 우리가 글을 봤을 때 외부적으로 드러나는 어떤 외적 형식의 문제라고 여러분이 이해를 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모든 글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글을 시작할 때는 들여쓰기를 한다. 그 다음에 이렇게 문단을 이제 나눌 때, 문단을 나눈다는 것을 이제 줄을 바꾸는 거, 그렇죠? 이렇게 줄을 바꿨잖아요. 줄을 바꿀 때는 또 문단을 나누는 거니까 또 그 표시, 문단을 나눴다는 문단의 구분 표시를 이렇게 들여쓰기를 통해서 하라, 이런 얘기죠. 이건 내가 아까 우리가 줌으로 수업할 때 여러 번 설명했던 내용입니다. 글을 시작할 때 들여쓰기 하고 문단을 나눌 때 들여쓰기를 할 것. 이것이 이제 글의 외적인 어떤 그 형식, 규칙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걸 그렇게 지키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아까도 설명했던 것인데 이 별것 아닌데도 왜 이렇게 들여쓰기를 통해서 문단을 구분해야 하느냐라고 하는 것과 관련해서 답은 그것이 글쓰기의 규칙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규칙 내지는 문법을 그렇게 만든 까닭은 읽기에 편하게 하기 위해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글을 썼는데 내가 쓴 글의 독자가 내 글을 읽고 누군가가 내 글을 읽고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의미가 명료하게 전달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형식의 어떤 내용의 글을 쓰든 간에 내가 누군가에게 뭐 편지든 아니면 우리가 학교에서 그 수업에서의 어떤 과제물이든 간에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를 상대에게 정확하게 쓸 것이 필요하죠. 근데 이제 상대가 그러면 내 글을 읽을 때 문단을 이제 들여쓰기를 통해서 문단 구분이 잘 되어 있으면 읽기가 편해요. 일단 그런 측면. 그러니까 내용을 잘 전달하기 위해서도 이 문단을 이 규칙에 맞게 잘 이렇게 구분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문단 구분 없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쓴 거를 통글이라고 해요. 통글. 이건 이제 글쓰기의 가장 기본적인 이해가 전혀 안 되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글을 읽는 사람이 글의 내용 자체를 신뢰하지 않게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그런 들여쓰기를 통해 시작을 하고 들여쓰기를 통해서 문단을 구분할 것이 필요하다. 아주 가장 기본적인 걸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단과 문단을 구분할 때 문단과 문단의 여백을 두지 말 것. 이게 PDF로 되어 있어. 내가 한글 파일로 찾아봤는데 잘 안 보이네요. 전부 다 PDF로만 만들어둬서. 하여튼 문단과 문단을, 문단과 문단 사이를 여백을 두어가지고 문단을 구분하지 말란 이야기입니다. 자, 그것도 내가 지금 준비가 안 돼서 다음 주차에는 한글 파일을 가지고 실제로 여러분에게 이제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설명했던 것은 모든 종류의 어떤 종류의 글이든 글을 시작할 때는 들여쓰기로 시작하고 그 다음에 문단을 구분해서 글을 써야 되는데 문단을 구분할 때는 들여쓰기만 가지고 구분할 것, 이거 설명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를 설명하고 싶은데 여기서부터 볼까요? 자, 이렇게 문장을 시작하죠. 비대면 수업이 연장되고 있어서 중간고사를 대체할 과제, 리포트를 위해 여러분들에게 리포트를 쓸 때 유의할 점을 몇 가지 일러줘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라고 한 문장이 끝났죠. 그러니까 뭐가 있습니까? 마침표, period. 그렇죠? 그 다음에 그래서 이 주차 수업은 리포트 작성법 특강으로 마련했어요. 라고 문장이 끝났죠. 그러니까 마침표. 문장이 끝나고 나면 마침표를 붙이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죠. 너무나 당연해요. 그런데 내가 이제 이렇게 세세한 굳이 설명할 필요도 없는 것까지 우리 대학 수업에서 설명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그렇게 하지 않는 친구들이 더러 있기 때문에, 가끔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몰라서 이 리포트를 쓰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내용을 설명하는 이 시간이기 때문에 그런 세세한 부분까지도 설명을 해줍니다. 왜냐하면 어느 학기 때 이제 이렇게 내가 항상 우리가 강의실에서 대면 수업할 때도 이렇게 다 설명을 일단 해주거든요. 리포트를 쓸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나서 이제 리포트를 받고 또 실제로 이제 내가 잘 읽어본 다음에 어떤 부분이 참 잘 되어 있고 어떤 부분은 이렇게 이렇게 좀 보완을 내용이든 형식이든 어쨌든 이렇게 보완을 하면 좋겠다라고 내가 늘 우리 학생들에게 개별적으로 이렇게 피드백을 해줘요. 그런데 어느 학기 때 이제 뭐 어느 학교라고 말할 필요는 없겠는데 어떤 남학생이 항상 그 강의실에서 보면 제일 앞줄에 앉아가지고 그 성의 있게 이제 수업을 듣고 그런 친구였는데 그런 학생이 리포트를 받았는데 바로 그거 모든 문장이 끝나고 나면 이렇게 마침표를 찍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거, 굳이 말해줘야 될 이유가 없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문장이 모든 그러니까 마침표를 하나도 쓰지 않았어. 그래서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 피드백을 할 때 아니 왜 문장이 끝나고 나서 마침표를 찍어야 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데 왜 마침표를 하나도 그 표시를 하지 않았느냐라고 물어봤더니 그 학생이 오히려 나한테 화를 내면서 그건 교수님이 가르쳐 주지 않았잖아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난 정말 너무나 황당했어요. 솔직히 너무나 황당해서 아니 이건 내가 굳이 말해줄 필요도 없는 가장 기본적인 것인데 내가 이야기해 주지 않았다고 오히려 나한테 항의를 하다니 이게 말이 되냐고. 나도 그때는 정말 너무나 <laughs> 화가 나서 좀 큰 소리를 한번 좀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정말 가끔 그렇게 마침표를 찍지 않는 리포트에 그런 친구들이 그 남학생 말고도 가끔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그럴 리는 없겠지만 혹시라도 뭐 우리 수업에서 만약에 이제 그랬다면 교수한테 점수 덜 받는 것밖에는 다른 일 없겠죠. 그런데 혹시라도 여러분이 이제 나중에 취업하기 위해서 반드시 제출해야 되는 것이 이력서도 있고 자기소개서도 있잖아요. 자기소개서는 이렇게 써야 되거든요. 물론 형식이 정해져 있는 부분도 요즘에 이제 나중에 자기소개서 쓰는 법 다 우리가 상세하게 공부할 것이지만 어쨌든 이렇게 서술형 문장으로 쓸 때 마침표를 써야 되는데 마침표가 없다. 그러면 그 자기소개서 읽지도 않아요. 그냥 무조건 탈락이에요. 알겠죠? 이 기본 그 글을 쓰는 데 있어서 정말 너무나도 기본이라고도 할 수 없는 기본. 모든 문장은 문장이 끝난 다음에는 마침표를 찍는다고 하는, 이건 굳이 말할 필요도 없는 것을 이거 지키지 않았을 때 이건 상상할 수 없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지금 계속 길게 잔소리 하듯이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런 것을 자, 그 정도로 알겠죠? 여기까지 지금 설명한 거. 그 다음에 또 봅시다. 이제 문장. 자, 우리 한국어 문장 구조는 낱말과 낱말이 모여서 하나의 문장을 이루고, 문장과 문장이 모여서 하나의 문단을 이루고, 그다음에 문단과 문단이 몇 개 모여서 하나의 의미가 완결된 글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3페이지짜리 오늘 수업 자료도 보면 문단을 한번 세어볼까요? 그냥 1페이지만 다 하려면 성가시니까 1페이지만 봅시다. 문단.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문단으로 되어 있죠. 이렇게 들여쓰기를 해놓으니까 문단 한눈에 바로 파악할 수 있잖아요. 읽기가 쉬워요. 하여튼 다섯 개 문단으로 되어 있고, 아예 해볼까요? 2페이지까지 하면, 2페이지까지 하면, 예, 6, 7, 8, 9, 그 다음에 10, 11, 12개, 12개 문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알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다시, 그렇게 문단 구분 다 이렇게 들여쓰기를 통해서 되어 있잖아요. 아주 기본적으로 표준으로 되어 있잖아요. 내 글은 지금. 그 다음에 이제, 자, 문장 수준에서, 낱말은 당연히, 정확한 낱말을 써야 되겠죠. 정확하게. 그 다음에 이제 이걸 그 사전을 찾아보면 그 적확, 정확이 아니라 그 정확은 이응 받침이고 적확은 기역 받침이잖아요. 적확하게. 그러니까 적확하게다라는 얘기는 이제 그냥 보통 사람은 잘 모르는데, 적확하다라는 얘기는 반드시 그 문장에서 그 맥락에 맞는 반드시 그 어울리는 낱말을 적확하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하여튼 어쨌든 정확하게 써야 된다 그 말이에요. 쓰는데 그 문장을 이제 우리가 문장 단위로 글을 써요. 문장 단위로 글을 쓰고 문장 단위로 글을 읽는데, 문장을 좀 짧게, 문장의 길이를 짧게 쓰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우리 글의 그 어순, 그러니까 이제 우리 한국어는 앞에가 주어가 있고 제일 뒤에가 서술어가 있어요. 그렇죠? 주어 플러스 서술어, 알겠죠? 주어 플러스 서술어.
자, 이 문장을 예를 들어 볼까요? 다음으로는 글쓰기 초보일 경우에 문장을 대체로 짧게 쓰면 좋아요 라고 되어 있죠. 주어가 어느 부분입니까? 주어가 여기에요. 글쓰기 초보일 경우에, 알겠죠? 글쓰기 초보일 경우에 여기까지 주어부라고 해요. 정확하게 말하면 주어부. 그러니까 알겠죠? 주어가 모여있는 부분, 그러니까 주어에 해당하는 부분, 알겠죠? 글쓰기 초보일 경우에 서술은 어디예요? 짧게 쓰면 좋아요. 알겠죠? 짧게 쓰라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주어부와 서술어부로 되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주어와 서술어, 예를 들어 가장 짧은 것은 뭘까요? 나는 피곤하다. 주어와 서술어. 그렇죠? 나는 배고프다. 알겠죠? 주어와 서술어. 근데 이제 중간에 어떤 수식어들이 들어가거든요. 뭐 보어라든가 목적어라든가. 여기 보면 글쓰기 초보일 경우에 문장을 대체로 짧게 쓰면 좋아요. 자, 문장을 을을 목적어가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뭐 대체로 이제 부사어거든요. 서술어를 수식해 주는 거 이렇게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여러분이 기억할 건 뭐냐면 이렇게 모든 문장은 주어와 서술어로 이루어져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주어와 서술어가, 주어는 앞에 있고 서술어는 뒤에 있거든요. 우리 한국어 문장은. 근데 글이 문장이 길어지면 주어와 서술어 간의 그 간격이 길어지죠. 그 얘기는 주어와 서술어 그 중간에 수식어가 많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문장이 길어져요. 문장이 길어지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여기 나와 있죠. 주어와 서술어 사이에 수식어가 많으면 자연스럽게 문장이 길어지겠죠. 그러면 문장이 이제 꼬여요. 꼬여. 그래서 말의 의미가 쉽게 전달되지 않는 문제가 생긴다 이런 얘기예요. 알겠죠? 그래서 물론 이제 우리는 뭐 그 모국어, 우리 한국어가 모국어니까 문장이 다소 어법에서 벗어난다 하더라도 뭐 이렇게 썼어 라고 하면서도 의미는 다 알아들어요. 그렇죠? 의미는 다 알아들어요. 그렇더라도 글을 쓸 때는 그 의미가 정확하게 잘 전달될 게 필요하죠. 그렇죠? 예. 왜냐하면 소통의 문제, 글쓰기는 소통의 수단이잖아요. 가장 기본적으로 언어라고 하는 것은 말하기나 글쓰기라고 하는 이 언어는 일단 의사소통 그리고 문제 해결에 가장 유효한 수단이죠. 의사소통. 내가 내 생각을 분명하게 상대에게 전달할 게 필요해요. 말도 그렇고 글도 그렇고. 지금 나는 말로 여러분에게 강의를 하고 있는데 내 말은 여러분에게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잘 전달되고 있을 거예요. 이 글도 이 문자 언어로 된 그 설명문, 이 수업 자료도 여러분이 읽어볼 때 의미가 잘 전달될 거예요. 알겠죠? 의미가 잘 전달돼야 되는 거죠. 자, 그렇게 소통을 원활하게 잘 하기 위해서, 의미가 잘 전달되게 하기 위해서 글쓰기에 관련된 최소한의 규칙을 지켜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말했던 글쓰기 규칙은 다시 정리하면, 글을 시작할 때 들여쓰기를 하고, 문단을 구분할 때 들여쓰기를 하고, 그리고 한 문장이 끝나면 항상 마침표를 찍고, 이건 뭐 정말 말할 필요가 없는 걸 해줬어요. 그 다음에 문단과 문단은 여백을 나눠서 그 인터넷 글쓰기처럼 여백으로 표시하지 말고 들여쓰기만 가지고 표시할 것. 다른 책들이 이런 걸 무시하는 경우가 더러 편집을 하면서 멋을 부리느라고 무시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것은 이 글쓰기 규칙에서 어긋난 것이니까 지금 내가 보여주고 있는 이 자료가 글쓰기의 가장 기본적인 표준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말고, 이거 출력해 놓고 리포트를 쓸 때 항상 이거 가장 기본적인 거니까 그렇게 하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내가 지금 이 부분에서 말하고 있는 건 뭐였어요? 문장의 길이는 가급적 짧게 써라, 이런 얘기죠. 짧게 써라. 왜냐하면 길게 쓰면 주어와 서술어 사이가 멀어지고 그만큼 수식어가 많이 들어가는 것이고, 그러면 자칫 문장이 꼬여서, 물론 이제 글쓰기를 능수능란하게 하게 되면 짧은 문장뿐만 아니라 긴 문장도 얼마든지 자유자재로 쓸 수 있어요. 그리고 긴 문장을 길게 쓴다 하더라도 의미가 전혀 꼬이지 않아요. 근데 그러니까 글쓰기를 처음 시작할 때, 글쓰기가 숙달되지 않았을 때는 의식적으로 문장을 짧게 쓴다라고 여러분이 기억하고 실제로 그렇게 할 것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문장을 가급적 짧게 쓰라고 했는데 그 기준이 뭐냐? 뭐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뭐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다만 이제 내가 안내한다면 한 문장의 길이는 한 줄 정도. 그러면 지금 이제 볼까요? 그럼 나는 지금 그 문장을 한 줄 정도로 썼는 거 봅시다. 여기 아무튼 문장을 가급적 짧게 쓰되 그 기준이랄까 하는 것은 사실 없어요. 자, 한 문장이죠, 여기까지. 한 문장, 한 줄, 알겠죠? 근데 다만 제가 안내한다면 한 문장의 길이는 한 줄 정도로라고 하겠어요. 이것도 사실은 한 줄이죠. 내가 쓰고 있는 이 글을 대충 보니까 한 문장이 한 두 줄 정도 되는군요. 뭐 한 줄이에요, 사실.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그렇죠? 물론 나는 글 쓰는 데 있어 초보가 아니니까 자유자재로 쓰는 거고, 이것도 한 줄이죠. 여기서부터 물론부터 시작해서 그거까지 보면 딱 한 줄 정도 되잖아. 이렇게 한 문장이 한 줄 정도. 알겠죠? 물론 이제 여기도 계속 읽어보면 내 글은 뭐 두 줄 가는 경우도 있고 세 줄 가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하면 나는 초보가 아니니까. 알겠죠? 그렇게 하더라도 의미가 전혀 그 뭐 꼬이거나 명료하게 전달되지 않거나 그러지 않단 말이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글을 쓸 때, 리포트를 쓸 때 한 문장은 한 줄 정도. 알겠죠? 한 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이렇게 컴퓨터로 쓰는 거니까, 그 다음에 A4에다 쓰는 거잖아요. A4에 출력하니까 이게 한 줄이죠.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한 줄. 근데 이제 한 줄 넘어가면, 한 줄 넘어갈 수 있어요. 한 줄 반 정도. 두 줄까지도 쓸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두 줄이 넘어가면 한 문장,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한 문장이 두 줄 이상 넘어가면 지나치게 길어요. 그러니까 보기도 답답하고, 사실 보기도 답답하고 실제로 읽어보면 문장이 꼬여. 호흡이 길잖아요. 호흡이 길어요. 그러니까 한 문장은 한 줄 정도 또는 한 줄 반 정도, 두 줄이 넘어가지 않게 이렇게 하면 돼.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만 더 설명할게요. 이 시간에는 이 나머지 부분은 또 다음 주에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중요한 거니까. 자, 지금 오탈자가 우리가 이 노트북 컴퓨터로 이 PC로 글을 쓰면 오자 탈자가 꼭 나와요. 오탈자. 아까도 여기 보면 오자가 하나 있더라고요. 여기 어디가 하나 있었는데 어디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찾아보세요. 쭉 출력해서 읽으면서 오자, 탈자, 있어요. 꼭 있어요. 보니까 지금 또 아까는 하나 보였었는데 지금 또 안 보이네. 자, 그래서 오탈자가 오탈자 여기 오탈자가 없는가를 좀 확인해요. 글을 쓰다 보면 꼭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글을 쓰면서도 한 번씩 읽으면서 오탈자를 이제 바로 잡아주고, 그 다음에 출력해서 제출하기 전에도 한번 확인하세요. 나도 이제 그 논문도 많이 쓰고 책도 많이 쓰고 지금 책을 11권째 펴냈는데, 그 책을 한 권 이제 펴낼 때 출판사에서 교정하도록 이제 교정을 해요, 서로. 근데 교정할 때 보면 처음에 한번 읽을 때는 이제 꼼꼼하게 잘 찾아내는데, 이게 두 번, 세 번째까지 할 때는 내가 쓴 글을 얼마나 많이 읽었겠어요, 이를테면. 그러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또 뭐 할 일도 많고. 그래서 첫 번째는 꼼꼼하게 보고, 이 부분 이렇게 이렇게 교정해 달라고 이제 보내고, 그러면 그걸 반영해서 두 번째 교정지가 오는데, 그래도 또 이제 나는 A4에다가 A4 기준으로 이렇게 원고를 써서 보내잖아요. 근데 이제 책을 만들 때는 그 책의 이제 판형이 이를테면 더 줄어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판형에 맞게 원고를 편집하면서 이렇게 그 꼭 오자나 탈자가 있기도 해요, 보니까. 근데 무슨 얘기냐면 항상 꼼꼼하게 오자와 탈자가 없는가를 바로 잡아야 되는데 내용은 놔두더라도 나중에 이제 좀 2차, 3차 가면 귀찮아서 그냥 넘기고 나면 실제로 책을 이제 받아보면 그 꼭 아니 소설에도 장편 소설에도 오자가 있어요. 그러면 아 이건 너무 이제 아 이건 좀 어떻게 해볼 수, 이미 책이 발행돼 버리면 그거 고칠 방법이 없잖아요. 나중에 책이 잘 팔려서 이제 그 2쇄 인쇄할 때는 이제 바로 잡을 수 있지만 이게 또 이게 정말 황당한 거예요. 출판사 편집부한테도 화가 나고 또 나도 더 바로잡지 못한 스스로한테도 화가 나고. 그럼 왜냐하면 독자들이 보면서 신뢰가 떨어지는 거거든요. 한두 자 정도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대체로. 근데 이게 몇 번 더 있으면 군데군데 혹시 오자나 탈자가 있으면 이게 도대체 이 사람, 이 작가가 대한 신뢰가 무너지는 거거든요. 출판사도 그렇고. 그런 것 때문에 결국 이제 우리가 수업에서 내는 리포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자가 뭐 한두 개가 보이면 이건 뭐 몰라서가 아니라 실수여겠거니 하고 그냥 이해를 해요. 근데 계속 그 이제 틀리는 낱말을 계속 틀렸거나, 이런 오자가, 오탈자가 좀 여러 개 보이거나 그러면 검토를 하지 않은 거죠, 원고를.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참 좀 무성의하구나라고 그런 이미지를 줘요. 즉 점수가 잘 조금 깎인다는 의미예요. 알겠죠? 이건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어느 수업에나 그런 거니까 오탈자 제출하기 전에 한번 읽어보고 그렇게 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페이지 표시를 해야 돼요. 지금 이 그런 두 페이지, 두 페이지, 아니, 그러니까 두 페이지가 아니라 3페이지까지 갔죠? 여기 표시 보이죠? 3페이지까지. 네, 뒤에 3페이지까지. 네, 3페이지 그러니까 페이지 표시했죠. 한 장 일단은 괜찮아요. 페이지 표시할 필요 없어. 한 장이니까. 내가 하는 말은 한 장이란 말은 한 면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건 지금 3페이지로 돼 있죠. 3페이지 분량의 수업 자료인데 페이지 표시했죠. 1페이지, 2페이지, 3페이지 표시해줘야 돼요. 페이지 표시 안 해주면 이거 출력했을 때 뒤섞이는 경우가 있겠죠. 페이지가 많을 때는. 그러니까 반드시 페이지 표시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우리 학생들의 리포트를 읽고 검토할 때 이 페이지 표시가 되어 있는가 안 되어 있는가. 안 돼 있으면 1점씩 깎고 아주 눈에 보이는 거잖아요. 내가 설명도 해줬고. 그랬죠? 문단을 나누지 않았다. 문단을 나누지 않으면 이건 당연히 점수를 깎아야겠죠. 내가 엄청나게 많이 설명해 줬잖아요. 이것이 규칙이다. 이렇게 해야 된다. 근데 그러니까 지켜야 되겠죠. 우리 이제 이번 학기 우리 글쓰기 실용을 듣는 친구들은 이제 다 잘 쓰겠죠. 그런 것들 그런 것으로 점수를 깎이진 않겠죠. 그 다음에 나머지 문제 1페이지 했고 2페이지 여기 이제 여기까지 페이지가 2장 이상이면 반드시 쪽수 페이지 숫자를 기입할 것. 그 다음에 글씨 포인트 같은 거 이제 이런 것은 다음 주에 합시다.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지금 얼마나 했나? 한 20분, 아이고, 28분 정도 했으니까 이 정도로 하고, 이거 이제 내가 여러분에게 볼 수 있도록 올려줄게요. 예.